맹렬한 바람이 밤새 궁궐 안을 할퀴고 돌아다녔다.
며칠 전 수라간 나인들과 내관 몇 달렸대.
상통 마마께서 입 조심하라고 했는데 난 퇴출 명단에 들어가면 확 혀 깨물고 죽어버릴 거야. 이것만 있으면 그럴 일 없을 거야. 이 괴불 주머니가 너한테 복도 가져다주고 액운도 막아줄 거야.
목숨을 걸고 한일 병합을 저지하고자 했던 십칠 세의 어린 황후. 괴불 주머니는 한일 병합 당시 그녀가 옥새를 감춘 사건을 모티브로 하여 지어졌다. 윤혜숙 작가님은 치욕적인 조약 체결의 부당함에 항거한 사람이 있어 안도감을 느꼈다고 한다. 실제로 한일 병합 조약 문서에 찍힌 것이 옥새가 아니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흥미로운 상상력을 제공한다.